안녕하세요. 추성웅입니다. 이번에 부산에서 포켓몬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지하철로 한 바퀴 돌면서 포켓몬 티켓도 뽑아보고 스탬프도 찍고 가챠도 조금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리뷰 시작하면서 보겠습니다. 먼저 승차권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제 각 여섯 정거장에서 이렇게 포켓몬 전용 티켓을 뽑을 수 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여섯 티켓이랑 이제 그 스탬프를 찍으면은 이렇게 한 사람당 한 개씩 받을 수 있는 이제 카드 꽂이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스탬프 찍을 수 있는 종이인데요. 각 구역별로 이렇게 스탬프를 찍어 모으고 마지막에 이제 메타몽 선캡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승차권 홀더랑 이제 클리어 파일, 저는 메타몽 선캡 받았습니다. 역장 피카츄 키링 가챠입니다. 저는 이렇게 나른 역장 피카츄랑 어질 역장 피카츄 두 종류 뽑았고요. 총 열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몬스터볼 가챠고요. 이렇게 불이 온오프 가능한 라이트 기능이 있는 가챠입니다. 종류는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이거는 러브러브 볼이네요.
메타몽 마그넷 컬렉션. 제가 뽑은 거는 뿌앵이고요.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이것도 하나만 뽑았습니다. 두둥실 힐링타임 피규어 컬렉션 총 여섯 가지고요. 저는 꼬부기를 뽑았습니다. 설명서에는 물에 띄울 수 있다고 적혀 있네요. 지하철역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이거는 제가 소장하고 싶어가지고 네 개를 뽑아봤는데요. 운 좋게 끝에랑 앞이랑 둘 다 나와가지고 네 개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근데 제가 여태 만져본 아크릴 중에 가장 안 끼워지는 아크릴 스탠드였어요. 자꾸 빠지기도 하고 이게 아크릴 겉에 붙어있는 이게 잘 떨어지지도 않더라고요. 총 종류는 이렇게 메타몽 거 갖고 싶었는데 그냥 네 번에서 멈췄습니다. 자, 이제 나눔 목록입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분께 드릴 거고요. 일 번과 이 번은 이제 스탬프 찍은 거랑 승차권 여섯 종류, 이렇게 해서 일 번, 이 번은 이렇게 드릴 겁니다. 삼 번도 똑같이 승차권이랑 스탬프인데, 이 보시면은 제가 전포역에서 잘못 찍어가지고 이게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삼 번은 추가로 메타몽 마그넷 이거 같이 넣어서 삼 번.
사 번은 꼬부기, 그리고 마그넷 이제 몬스터볼하고 이제 광안역 승차권, 그리고 종이 가방. 이렇게 해서 사 번. 이제 마지막 오 번입니다. 똑같이 이제 종이 가방하고요. 그리고 피카츄 키링. 이렇게 오 번. 오늘 간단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나눔 신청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이제 요즘엔 비도 많이 오는데 여름 감기랑 더위 조심하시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